첫 번째 룩은 feminine한 무드의 black and white 룩입니다. inner로 입은 티는 가슴 부분 셔링이 포인트인 섹시하면서 청순한 무드의 슬림티입니다. 그리고 outer로 걸쳐준 가디건은 후크가 포인트가 되어 빈티지한 무드도 느껴지면서 너무 예쁜 가디건이에요. 스커트는 요즘 유행하는 예쁜 로우 스커트 코디를 해줬는데 로우 스커트 중에서도 가장 daily하고 무난한 piece로 처음 도전해보시는 분들도 예쁘게 입을 수 있는 스커트입니다. 봄 데이트 룩으로 완전 제격! 두 번째 룩은 힙한 무드로 헤드셋이 찰떡인 코디입니다. 우선 상의는 스티치 디테일이 매력적이고 전체적으로 크게 보이는 레터링이 힙하고 포인트 확실한 옷입니다. 그리고 함께 코디한 스커트는 이번에도 low rise 스커트를 매치해줬는데요. 호피 패턴이 크지 않고 자잘자잘해서 핏이 슬림하게 딱 붙는데 골반 라인도 강조되면서 너무 예쁜 스커트입니다. 세 번째 룩은 가장 daily하면서 boyish한 무드의 코디입니다. 상의는 힙하면서 에스닉한 무드를 연출할 수 있는 부클 단가라 오버핏 니트고 러프한 짜임과 얇고 촘촘한 단가라 패턴이 너무 마음에 들었던 아이템이에요. 스커트와 함께 매치해도 예쁘고 와이드 팬츠랑도 너무너무 찰떡! 그리고 저처럼 크로스백이나 모자 같은 걸 같이 매치해주면 조금 더 멋스러운 코디를 완성할 수 있어요. 네 번째 룩은 청순하면서 섹시한 무드 동시에 가져갈 수 있는 코디입니다. 상의는 첫 번째 룩과 같은 제품인데 컬러감이 물 빠진 카키색으로 너무 예뻐요. 그리고 소프트하고 찰랑거리는 촉감으로 입었을 때 몸에 닿는 느낌이 좋고 daily하지만 포인트가 확실해서 하나만 입어줘도 너무 예쁜 옷이랍니다. 스커트는 normcore 플리츠 스커트로 어떤 상의랑 매치해도 전부 찰떡인 스커트예요. 이렇게 코디해주면 봄 여신 될 수 있는 코디 완성! 마지막 룩은 누구나 무난하게 소화할 수 있는 무채색 코디인데요. 화이트와 그레이 색 조합이 미니멀하기도 하고 세련된 힙함이 느껴지는 것 같아요. 이번에도 스티치 라인이 들어간 레터링 티를 입어줬고 하의는 H라인의 low rise 스커트를 매치해줬어요. 여기에 벨트까지 함께 착용해줬습니다. 그리고 crop한 기장감의 데미지 자켓을 한번 걸쳐봤는데요. 이 자켓이 정말 제 취향 저격이에요.
밑단 커팅 포인트로 데미지 디테일이 정말 너무 예쁜 그런 자켓. 무심하게 걸쳐줬는데도 옷 잘 입어 보이는 그런 느낌을 연출할 수 있어서 정말 정말 애정하는 아이템이랄까요? 여기까지 짧고 확실한 봄 스커트 코디 다섯 가지를 만나봤는데요. 오늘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고 재밌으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저희는 다음 영상으로 만나요. 안녕!